안녕하십니까. 자연인 유튜브 이덕수입니다. 말도 잘 못하는 유튜브 이덕수입니다. 여기는 삼국유사면 화산산성 정상입니다. 여기 카페고요. 잠깐만. 이제 화면 요 카페입니다. 자연을 닮은 숲 휴게소. 여기서 해 뜨기 전에 일단 카페 가지고 손 좀 녹이고, 여기가 화산산성인데 여기가 어떤 지역이냐면은 한국의 스위스라고 불리는 해발 700m입니다. 경치가 대단합니다. 내 경치를 한번 찍어 드릴게요. 한국의 스위스라 해발 700m. 여기는 한강라면. 요 일자로는 사장님 같은데, 요 청년 창업 지원 사업 선정. 이제 한국의 스위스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야, 해발 700m. 저기 높은 데 있죠? 저 높은 데는 해발 800m랍니다. 여기는 차로 이동이 가능하고, 경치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또 개새끼가 있네. 아이, 개들도 여기 오늘 해맞이 하러 왔는 것 같습니다. 개를,
오빠 떴어요, 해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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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, 드디어 해가 떴습니다. 2026년. 보입니까? 우! 우! 구름 사이로 산 넘어져 있죠? 둥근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. 풍력. 우와. 해. 잠깐만 한번 더 돌리고, 이자로 돌리고요. 저기는 군위댐. 군위댐은 삼국유사면에 있습니다. 우, 오, 요 풍차 경치 좋죠? 저 멀리 보이는 데가 아미산. 댐 더 뒤쪽으로 아미산입니다. 오! 해가 조금 더 떠올랐습니다. 이거 올 한 해도 덕수 유튜브를 구독하는 구독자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고 항상 건강하십시오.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최고입니다. 구독자 여러분의 건강을 빌면서, 그리고 올 한 해 좋은 소식, 좋은 일들만 가득하기 바랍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우! 그런데 구름 사이로 뜹니다. 그 위에 구름이 있고 오늘은 대체로 흐림이네요.
손 들고 있는 나 괜찮아 그냥. 저렇게 찍을 수가 없어. 오빠 너무 앉으면 안 돼.
여기가 여기 카페입니다.
알죠? 자, 땡아, 자, 여기 봐.
카페. 저 짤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기가 한국의 스위스라고 불리는데 얼마나 경치가 좋은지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 밑에는 산성의 아침 펜션, 자연 닮은 치유센터도 있고요. 와, 여기 살면 공기가 아주 멋집니다. 오, 저기 보이죠? 저 짜로 삼국유사면이 보이고, 아, 저 밑에가 어흥면입니다. 어흥면. 와, 굽이굽이 산이 아름답습니다. 정상에서 본 군위군 삼국유사면의 풍경입니다. 어우, 해가 떠올랐는데 구름 사이로 떠올랐습니다. 여러분, 2026년 모두들 건승하시고 화이팅 하기 바랍니다. 아, 이 길을 받아가세요. 길을 쭉쭉 받아가세요. 그리고 다들 다 행복하시고. 아, 저기가 일연 스님이 삼국유사를 편찬한 곳입니다. 저 산넘에, 아, 인각사. 여러분, 인각사라고 들어봤습니까? 군위에서 아주 유명한 사찰인데, 삼국유사 알죠? 삼국사기 말고 삼국유사를 편찬한 곳이 인각사입니다. 거기서 일연 스님이 거기서 삼국유사를 편찬했습니다. 아, 덕수 유튜브 해돋이는 받고, 아, 저 많이 떠올랐죠. 손도 시리고, 여기가 영하 한 15도 좀 될 겁니다. 오, 지금 카메라 들고 있는데 손 시려워 가지고, 아, 손 시려워가 카페로 들어갈랍니다. 카페는 한강라면이 있어요. 한강라면 먹고 추위를 좀 녹이겠습니다. 아, 추워. 아, 좋지요. 여기는 한마디로 말하자면 아주 좋아. 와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아, 유튜브 끝. 아, 이거 어?
저기 안에 사람들이 아빠 유튜브 찍는 거 얼굴 안 나오고 싶은데 자꾸 찍힌다고 얘기하는데 좀 그만해라.
어, 알았다.
나 그래서 민망해서 나왔어. 아빠 라면 저기 안에 있다.
끝났습니다.